자, 여러분, 멋진 차, 새로운 차 뽑아가지고 이렇게 출발하는데 어떻게 좀 실내 좀 괜찮나요? 실내 한번 비춰주세요. 실내 좀 괜찮나요? 실내 좀 괜찮죠? 아, 요런 것도 있고. 예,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와, 실내 좀 괜찮은지 모르겠습니다. 예. <laughs> 자, 어쨌든 살짝 뽑아가지고, 예, 갑니다. 예, 오프로드 가능합니다. 오프로드. 자, 오늘 저희가 가는 캠핑장은요, 끝내주는 호수뷰가 있는 캠핑장입니다. 호수 바로 앞에 텐트를 피칭할 수 있는 곳인데 봄의 기운을 받으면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가슴이 확 트이는 그런 느낌인데, 낚시 되려나? 낚시 될 것도 같고.
그리고 view 완전 끝내주는데?
아, 여러분, 날씨도 너무 좋고요. view 끝내줍니다. 예. 저희가 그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view가 좋은 것 같아요.
훨씬 더 좋은 것 같아.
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런 view입니다. 이런 view. 와, 물도 상당히 맑은 것 같아요. 낚시하면 고기 좀 있겠습니다. 아.
아니, 물 한 모금 할래?
자, 그럼 우리 피칭 한번 해볼까요?
네.
약간 대각선으로 이렇게 해야지 view가 잘 보일 것 같아요.
이렇게 저 여기가 딱 보이도록.
딱 보니까. 야, 오늘 저 이거 그냥 반팔에 후드 하나 입고 왔는데 따뜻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자,
떨어지고.
구입받아 가방이 떨어지고 있다.
됐다, 잡았어.
머리 조심.
그늘에 있으니까 엄청 춥던데 햇빛에 있으니까 엄청 따뜻해.
엄청 따뜻해. 와, 오늘 날씨 덥습니다. 더워. 피칭하고 나니까 너무 더워가지고 손주님도 이렇게 옷 벗어놨고요. 그래도 저녁 되면 좀 춥겠죠. 난로에 기름을 일단 넣도록 하겠습니다. 손주야, 저녁에 잘 때는 난로를 틀어놓고 자야 되려나?
조금 물 많이 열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근데 그 저녁에 뗄 정도로 기름이 있으려나 모르겠네. 일단 조금만 넣자, 낮에.
저녁에만 틀면 돼. 저녁에만. 지금 해 있을 때는 난로 틀 필요 없고 충분하다 오빠. 진짜 내 말 믿어봐.
네.
자, 저희들 오늘 점심은 야외에서 할 생각입니다. 좀 덥기도 하고요. 지금 이렇게 멋진 view를 놔두고 텐트 안에서 먹는 건 이 view에 대한 예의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view를 바라보면서 점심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이제 저녁은 거하게 먹더라도 점심은 좀 간단하게 먹을 거고요. 지금 시간도 이제 2시가 다 돼 가거든요. 그래서 너무 과하게 먹으면 저녁이 맛없을 것 같아요.
아니?
잠깐만, 왜 안 됐어?
응?
자, 이 물통, 예, 기존에 제가 쓰던 거랑 똑같이 보이죠? 달라요, 달라요. 새로 하나 장만했습니다. 이 꼭지 보세요. 얼마 전에 꽁꽁 얼어가지고 이 꼭지가 고장이 났었는데 새로 하나 장만했어요. 자, 물도 올게. 아, 물통이 새 거라 짱짱하다. 예전에 저희 물통은요 좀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물 넣잖아요. 그러면 끼아뚱 끼아뚱 이랬거든. 지금 짱짱합니다. 예. 밑에 바닥에 내려놓을까? 여기다 놓겠습니다. 그리고 저기 낚시해도 되냐고 물어보니까 괜찮아요.
아, 그래? <laughs>
상관없어요. 예. 그러더라고.
자,
어우, 간지 잘잘. 예. 주전자, 주전자. 저희들 항상 커피 끓여 먹을 때라든지 간단하게 뭐 사발면 끓여 먹을 때 그냥 막 코펠로 이렇게 했는데 주전자 하나 가져왔습니다.
코페레. <laughs>
아, 예. 자, 보시면 여기 우드입니다. 우드. 어우. 닥터캠프입니다. 협찬 받았는데 요거 받고 난 뒤에 닥터캠프 검색을 해봤거든. 보니까 제품들 엄청 많더라고, 닥터캠프에.
우리 저기 매장 볼 때마다, 가서 볼 때마다 닥터캠프 제품 엄청 많더라고. 랜턴도 이쁜 거 엄청 많고.
그치, 최근에 많이 나왔고, 그래서 저희가 이 물통도 저희가 닥터캠프로 샀습니다.
응.
요거는 이제 저희가 산 거고요.
아, 그치. 나 주전자 하나 사고 싶었었는데 맨날 말로만 하고 안 사는 거 중에 하나였잖아.
<laughs> 그렇지. 그리고 요번에 이제 성남에 고릴라 캠프 성남점에 가니까 예, 닥터캠프 제품들이 정말 많더라고.
응.
정말 다양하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 자, 일단 물 가득 부을까?
어,
한번 씻었지?
씻어서 온 거야. 튀김 우동, 안성탕면, 사리곰탕면. <laughs>
셋 다 다르네.
그냥 일부러 다른 거 샀어. 먹어보고 싶었어, 다.
그래.
응.
나는 이거.
여기 캠핑장 이름이 뭐라고?
파이브 이모션.
파이브이모션?
응.
여기 참 좋은 데네, 자리 위치를 잘 사. 딱 2시다. 와, 선주가 완전 정확하게 맞췄네. 2시에는 케이수환 또 발주 시간 아니겠습니까? 자, 나는 저기 발주를 넣고 먹으려고 그래. 마음 편하게 먹지.
그럼 아빠 거는 물 붓지 마. 물 보기만 해도 그냥 마음이 편안해지네.
그리고 이렇게 밖에 나와서 앉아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자체가 너무 좋네.
그러게.
항상 이제 겨울 캠핑이라 조금 전까지만 하더라도 텐트 아래서 오돌오돌 떨면서 있었는데 햇살 받으면서 이렇게 앉아 있으니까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그러게 말이야. <laughs> 따뜻하니.
진짜 이제 캠핑의 시즌이 이제 돌아왔습니다. 겨울 동안 이제 움츠렸던 분들도 이제 한번 다시 시작해볼까? 예약 한번 해볼까?
<laughs> 그러겠지.
그럴 것 같아요. 예.
산이 두 개야, 나나. 강에도 있고.
<laughs> 딱 발주 알람이 딱 울리네. 수강 예약 신청에도 새 글이 하나 등록돼 있네. 수업, 어제 문의온 수업, 예약 신청을 바로 했네.
아, 그 사람?
그럼 그날로 일정 잡아가지고 수업 진행하면 되겠네.
뒤로 밀고 허리를 꼿꼿이 세우세요.
요거는 조금 이따 처리하고, 일단 발주부터. 이거 화면이 왜 안 보이지?
너무 밝아서 그래.
안 켜진 건가? 배터리가 없는 건가?
그래, 니 배 안 고프다며. 이 물통을 좀 내려놓자.
자, 발주라는 게 뭐냐면요, 케이수환이 카페를 통해서 이제 캠핑 용품들도 소소하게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 2시 기준으로 오더를 마감해 가지고 이제 발주를 넣게 되죠.
그러면은, 아, 저놈은 까마귀 시끄러워 죽겠네.
<laughs>
적당히 울지.
아, 오늘 저기 순간적으로 주말인 줄 알았다. 평일이지, 그지? 매일 회신 줄 거는 회신 주고 이래야 되겠네. 끝!
맛있지?
진하네, 국물이. 진짜 곰탕 국물이다.
응.
내 거야.
아, 맛만 보라고 준 건가? 아, 그래?
그러면 다. <laughs>
난 먹고 다 남겨주는 건 줄 알았지. 리뷰도 또 해야 될 거고, 그지?
응.
리뷰는 여기서 출발해 쭉 걸어 올라가야 되나?
여기 입구에서부터 내려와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도
아니, 여기가 좋을래나?
입구 여기서, 여기 이 view에서
응. 응.
여기에 핵심 포인트는 view가 좋다.
응. 비싸다, 여기.
비싸나 가격은.
여기, 응.
끝장나는 view를 강조해야 되겠네. 그래.
이게 우리는 1박에 평일이라서 5만 원에 왔거든? 그런데 성수기 여름에는 이 사이트 이렇게 조그만데 한 9만 원까지 오르는 것 같아.
진짜?
응.
오, 그렇구나.
응.
가격 비싸구나. 비싼 값 하는 건가?
데크 사이트는 뭐 7만 원인가 그러고.
아, 진짜?
응.
오.
비싸지. 그래서 와봤어.
어.
여름 시즌에는 내 생각에는 올 일은 없을 것 같고.
뭐?
근데 과자는 안 챙겨왔어요?
그래, 저기다 대라.
그거 사왔어.
과자 하나 있더라.
뭐?
그거 오레오.
오레오.
그래요?
응.
예! 센스가 있네.
<laughs> 아유, 우리 딸한테 센스 있다고 칭찬받았어. 기뻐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laughs>
물 달라는 소리 아니었는데.
나는 이 물 먹이고 싶어.
근데 우유 없어도 돼.
응. 여기다가 담가 먹어. 국물 좀 남았어.
그래?
<laughs>
근데 평일날 좀 유명한 데가 돼서 그런지 평일 주말 같다, 야.
응, 다 샀어. 응.
사람들 많아. 그치?
다 찼어. 저기 다 사이트 예약 다 됐고.
좀 사이트 간격이라든지 이런 건 좀 아쉽다.
응, 많이 아쉽지.
사이트 간격은 너무 아쉽다. 조금 더 띄워놔야지. 아우, 너무 붙어있다.
응. 우리 근데 여기 잘한 것 같아. 물 먹이려고.
자, 저희들 요거 먹고 여기 캠핑장 리뷰를 하러 갈 거거든요. 이 캠핑장이 호수 view가 끝장나고요. 가격이 조금 그래도 있는 편인데 오늘 평일이단 말이죠. 그래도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주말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과연 그럴 만한 캠핑장인 건지 여러분들 영상으로 판단해 주시고요. 리뷰 이거 먹고 리뷰하러 가겠습니다. 근데 이거 먹고 리뷰를 하는데 그래도 커피를 한잔 하야 안 되겠나? <laughs> 나니가 중간에 낑겨가지고 아빠 멘트가 완벽하게 안 살았어.
나인이가 빨랐어.
다시 할 거야.
<laughs> 아니야, 이거 써야 돼.
<laughs> <laughs> 어쨌든 야, 리뷰도 리뷰지만
커피 한 잔!
해야.
안 되겠나?
예.
<laughs> 가득하고 우리 컵라면 3개 했는데도 물이 아직 남아있어.
보기에는 물량 얼마 안 들어갈 것 같은데
1.2리터 들어간다고 적혀있더라.
물이 많이 들어가요. 지금 저희들 컵라면 3개 충분히 다 끓여 먹고요. 커피까지 끓여 먹을 수 있는데 그래도 조금 물 받아서 커피 먹도록 하겠습니다.
국수 가지고 있어.
그렇지.
아, 아이스박스는 어디다 놔둬?
응? 안에.
안에.
일단 안에 넣어놓고.
잘 돼? 높이 괜찮아? 응.
응.
아, 오늘 날씨까지 받쳐줘가지고.
응. 아, 너무 예쁘다, 진짜.
야, 이렇게 남들보다 빨리 봄을 만끽하는 그런 기분이야.
응. 응.
새치기 좀 했습니다, 제가. 네. 새치기 좀 새치기 했어.
새치기 했어?
다른 분들, 아, 씨, 뭐 저런 날 가야 되나? 아, 나 진짜, 어. 저희가 오늘 머무는 사이트가요, A16이거든요. 사이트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저희 텐트를 지금 대각선으로 이렇게 했단 말이죠. 막 그렇게 해가지고 뭐 쳤는데 이제 어떤 타 사이트하고 이제 떨어진 느낌이 좀 있어서 그래도 그런 점에서는 괜찮은 것 같아요. 두 가족이 만약에 온다면 여기 A16 그 옆에 거 같이 이렇게 하면 완전 최고일 것 같습니다.
응. 그러게.
짜자잔 짜자잔 짜자잔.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면요, 요거 장작입니다. 장작. 요거 나무젓가락으로 제가 만들었어요. <laughs> 나무젓가락으로 잘라가지고 사인펜으로, 갈색 사인펜으로 슥싹슥싹 해가지고 장작 만들었고요. 요거는 집에 있는 굴러다니는 내복 잘라가지고 돌돌 말아서 모포처럼 만들었습니다. 요거는 이제 기름통. 자, 요런 것들, 가스통. 예, 여기 소화기도 있고요, 삽도 있고요, 기름통도 있고요. 자, 요거 렌드로버 디펜더, 예, 올드 카입니다. 자, 요거 한번 나디랑 붕 한번 해볼게요. 자,
이야, <laughs> 너 자유자재로 하는데? <laughs>